오늘은 열왕기상 16장 말씀입니다. 통일왕국의 세 명의 왕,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 유다의 20명의 왕, 그리고 이스라엘의 19명의 왕, 합하면 42명의 왕이 되어지죠. 이 42명의 왕들의 모습 보면 선왕이 하나님을 떠남을 통하여 우상숭배함을 통하여 멸망하는 것을 보았지만 그 후대의 왕들은 또다시 하나님 떠나 우상숭배하는 모습을 반복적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 상하의 말씀을 통해서 왕들의 죄와 백성들의 죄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 성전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모습 보면서 3000년 전에 왕들의 이야기로 볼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될 것이죠. 우리는 우상숭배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그것 구하며 하나님께 정성 들고 나아가 예물 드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세상의 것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죠. 세상 것 얻기 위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다 거룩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기도가 거룩한 기도가 되어지는 것이죠. 세상 것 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거룩한 기도라고 할 수는 없겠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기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거룩한 기도인 것이죠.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때 당시의 말씀이지만 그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임을 깨닫고 우상숭배하며 세상 것 구하는 모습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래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16장 29절 말씀, 유다의 아사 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34절 말씀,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라 할 수 있는 아합 왕. 아합 왕 때에 베델에 살고 있는 히람이라는 사람이 무너진 여리고성을 재건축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건축할 때에 기초 쌓을 때에 자기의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이 완공되어지고 마지막 성문을 달 때에 자기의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6장 26절 말씀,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500년 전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그 첫 성이 바로 여리고성이었죠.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죠. 그래서 그 첫 성 여리고성을 멸망시킬 때에 거기서 빼앗은 모든 전리품은 하나도 남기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져 있었죠. 그 성도 동일하였습니다. 그 성까지도 하나님의 것이 되어져 그 성에는 아무도 살지 않은 그런 황무지가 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거기에서 예언을 하였죠. 이 성을 다시 재건하는 사람은 재건할 때에 맏아들이 죽을 것이고 성문을 달 때에 자기의 막내 아들이 죽을 것이라는 그 예언을 하였던 것이죠. 근데 이 히엘이라는 사람은 왜 자기 아들이 죽을 것이라는 걸 알면서 성을 재건하였을까요? 혹시 이 베델의 사람 히엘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몰라서 이 성을 재건하였을까요? 결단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릴 때부터 배우고 암기하는 자들이죠. 그리고 500년 동안 무너져 있는 여리고성을 보면 누구든지 탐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500년 동안 그 성을 건축하지 않은 것은 겁이 나는 거죠. 자기 맏아들과 막내 아들 잃을 것을 알기에 어느 누구도 그 성을 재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베델 사람 히엘은 자기의 맏아들과 자기의 막내 아들을 희생하면서까지 그 여리고성을 완성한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 말씀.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누가복음 19장 8절 말씀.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500년간 생명 없이 허물어졌던 여리고성, 그 성이 베델 사람 히엘의 두 아들 아비람과 스굽의 희생을 통하여 생명 있는 땅으로 변화하게 되어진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은 여로보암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주었던 하나님의 사람, 유다에서 올라온 그 젊은 선지자의 이야기와 유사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기 목숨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 전하였고 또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 듣기 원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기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주었던 그 젊은 선지자의 모습과 동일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히엘의 희생을 통하여 이 여리고성이 생명 있는 땅으로 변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재건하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다라고 이야기하였죠. 그 저주의 모습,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동일하다 하겠죠. 나무에 달리는 자마다 저주받는 자이니. 그래서 그 저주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죽은 우리에게, 여리고성과 같이 허물어진 우리에게 생명을 부어주신 것이죠. 바로 히엘의 그 두 아들의 희생, 아비람과 스굽의 희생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희생을 예표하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리고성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죠. 그 여리고성의 눈먼 바디매오, 그가 눈을 뜨고 예수를 만나는 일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또한 세리 삭개오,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던 그 삭개오가 변화되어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또한 빼앗은 것의 네 갑절을 돌려주겠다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하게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제가 거하고 있는 선교 현장도 바로 이 여리고성과 비슷한 모습이라 할 수 있겠죠. 예수 생명 복음이 없는 이곳, 허물어진 생명 없는 그런 모습 가운데 누군가는 와서 희생하고 섬김을 통하여 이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예수를 만난 것처럼 그들의 어두운 눈이 열리고 예수를 만나게 되어지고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께 나아갔던 삭개오와 같이 자기가 예수를 알지 못하는 죄인임을 깨닫고 주께로 나아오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베델 사람 히엘과 같이 우리의 자녀를 희생하기까지 믿음이 있는 자들은 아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가진 것을 통하여 그 모든 것 드려서 우리의 형제들과 이웃과 열방에 나아가 예수 알지 못하는 그 허물어진 생명 없는 성과 같은 곳에 나아가 우리를 희생하고 섬김을 통하여 그들 또한 눈이 열리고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주께로 돌이키게 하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